인천발전연구원이 도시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해 인천을 마을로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인천발전연구원은 지난 이십삼 일 연구성과 발표회를 통해 도시의 마을이라는 공간 개념이 사라지면서 공동체 의식이 약화됐다고 지적하며 지역적 관심을 높이고 고령화 사회에 대비하기 위해선 다양한 세대와 계층이 어우러질 수 있는 마을이라는 개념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인천시는 마을 만들기 정책이 재개발 재건축을 대체할 새로운 방안이라며 단계별로 하루빨리 시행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이 새로운 모델로 발전되지 않으면, 새로운 모델로 다시 개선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시기가 도래된 겁니다.
인천발전연구원은 이 사업이 본격화되면 마을 리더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사람들 간의 네트워크를 형성할 계획이며 노인 일자리 창출 사업과도 연계할 방침입니다. 지역의 특성을 끌어내 다양한 복지를 꾀할 수 있는 마을 만들기 사업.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배민입니다.